자, 오늘은 전북 고창 무장에서 그 가온하우스 재배 현장에 지금 한번 방문했습니다. 지금 한창 아주머니들이 지금 수확을 하고 계십니다. 이 지금 화면상 보이는 품종은 이 모두 메도우락입니다. 지금 한창 지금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곳은 지금 현재 하우스에 지금 6줄이 지금 6줄 들어가 있습니다. 연료비가 많이 들기 때문에 밀식 재배를 해서 여기는 다수확 목적으로 지금 이렇게 백재 화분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열매도 아주 좋습니다. 이 메도우락이 저장성이 좋기 때문에 식감도 아주 좋습니다. 또한 지금 가분도 아주 좋습니다. 이 메도우락은 이 동시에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모두 거의 다 착색이 돼 가지고 지금 이게 아주머니들이 지금 수확을 하고 계십니다. 아주머니, 이 수확할 때 편하죠? 꼭지가 기니까.
예.
예?
편해요.
편하죠?
예.
다른 품종하고 이거 땄을 때 어떤 게 나은 것 같아요? 수확할 때.
지금까지 훨씬 낫죠.
이 품종이요?
예.
옛날 품종은 따봤어요? 옛날 그 따닥따닥 붙은 거?
예, 노지 따봤어요.
예, 깨끗이 따봤죠.
그건 어째요? 이거 이 메도우락하고 이 땄을 때 어떤 게 더 많이 따요?
그게 더 불편해.
이것이 더 많이 따, 잔 것보단
예.
장것은 아무리 손 막 따도
예.
수확이 잘 안 나와요.
수확이 적어.
아, 이것은 이제 훨씬 더 많이 따 편하고요.
예, 예, 예. 담아도 좋고, 따기도 좋고.
또 이놈은 다 꽃 섞음 해주고 다 했어요.
아, 네.
왜 손대는 거 내가 하고 있어.
이제 지금 이와 같이 밀식 재배를 해도 지금 이 열매를 보면은 이 상단에서부터 중단, 뭐 하단까지 열매가 골고루 많이 붙어 있습니다. 맛도 아주 좋습니다. 자, 오늘은 가온하우스에 방문해서 잠깐 동영상을 촬영했습니다. 감사합니다.